자, 안녕하십니까. 데이터 분석 전문가 양성 과정에 관심을 갖고 계신 학생 여러분. 저는 한국폴리텍대학 아산캠퍼스 AI 소프트웨어과 하이테크 과정을 맡고 있는 전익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서 데이터 분석 전문가 양성 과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본 과정은 여러분이 데이터 분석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실무 중심의 프로그램입니다. 교육기간은 총 10개월이지만 중요한 점은 여러분의 학업 성취도에 따라 이 8월부터 조기 취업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자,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것처럼 교육비는 당연히 전액 무료입니다. 자, 나중에 환급 뭐 이런 거 아니고 그냥 무료입니다. 자, 매월 훈련 장려급도 지급되니까 학습에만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건 당연히 국가에서 운영하는 국책대학이기 때문에 가능하겠죠. 교육 내용도 매우 탄탄합니다. 데이터 분석을 위한 파이썬, 그리고 SQL, 확률과 통계 등 이 기초부터 차근차근 학습하게 되고요. AI 활용 실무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이 머신러닝이나 이 딥러닝 등의 첨단 AI 기술도 함께 배우게 됩니다. 또한 Robot Process Automation이라는 이 RPA 교육을 통해서 반복 작업을 자동화하는 핵심 기술을 습득할 수도 있습니다. 자, 더해서 기업 협력 프로젝트를 통해서 실질적인 실무 경험을 쌓고 산업 현장에 바로 활용 가능한 역량을 여러분들은 키우게 됩니다. 자, 수료 후에는 데이터 분석가, AI 엔지니어, RPA 개발자와 같은 이 데이터 기반의 직무로 충분한 취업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자, 여러분의 커리어를 도약시킬 최적의 과정이 바로 이 AI 소프트웨어과의 하이테크 과정이 될 것입니다. 네, 이 질문 먼저 비전공자와 전공자의 비율입니다. 대략 7대3 혹은 약 6대4 정도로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이 비전공자 출신이 조금 많다는 이야기죠. 다양한 분들의 입학을 하시는데 이 새롭게 전공을 바꾸려고 하는 분들이 조금 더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전공자분들의 경우에도 좀 더 깊이 있는 학습을 원하시는 분들이 입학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전공자던 이 비전공자던 어느 한쪽에 무게를 두고 수업 내용이 진행된다기보다는 특정한 영역, 그러니까 데이터 분석, 앞서 말씀드린 RPA 이런 것들을 기본 축으로 이 탑을 쌓아 올리듯이 수업이 차근차근 진행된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공자 하면 이 IT 관련된 학과 출신을 생각하게 되죠. 자, 하지만 아무리 전공자라 하더라도 이 학교 수업 내용에서 딱 한 가지 특정한 영역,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이 하이테크 과정처럼 이 AI를 포함한 데이터 분석 혹은 RPA와 같이 이러한 특정한 영역에 대한 수업만을 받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따라서 전공자라 하더라도 입학하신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모두 이 만족한 수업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부분은 내 스스로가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하이테크 과정, 조금 더 정확하게 이 아산 캠퍼스 데이터 분석 전문가 과정은 사실 힘들고 고단한 나와의 싸움입니다. 10개월, 이 1200시간은 사실 결코 적은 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학부 생활을 하면서 들었던 이 수업의 양과 질은 비교 대상이 될 수 없죠. 그 정도로 많고 힘든 과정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 전공자, 비전공자 모두 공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수업을, 커리큘럼을 완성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업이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가짐이 어려운 것이죠. 자, 면접을 볼 때 저는 딱 한 가지만 물어봅니다. 하이테크 과정에 들어오면 1년을 여러분들을 잘 버텨줄 수 있나요? 라고 말이죠. 자, 수업 내용을 충분히 이해 못해도 괜찮습니다. 잘 못 따라와도 걱정할 것 없습니다. 그냥 묵묵히 자리를 지키면서 수업에 충실히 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결과 제가 고품격의 취업의 질로 여러분께 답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 이 데이터 분석이 어렵지 않나요? 바로 이 질문인데요. 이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네, 어렵지 않습니다. 이 데이터 분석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보지 않은 분야일 뿐이라는 것이죠. 나와는 맞지 않다고 혹은 내가 그동안 멀리 해왔던 과목들과 만나게 된다고 해서 이러한 생각들이 나를 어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나와 맞지 않고 어려웠던 건 내 스스로가 관심이 없어서입니다. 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어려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 분석을 알려드리기보다 먼저 데이터와 친해지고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 이 데이터와 거리를 두고 살았던 많은 선배들이 이 꾸준함이라는 것을 무기로 해서 성장하고 각자의 위치에 취업하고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 이를 증명해 줍니다. 자, 관심과 꾸준함, 어찌 보면 이 아산 캠퍼스 하이테크, 구체적으로 이 데이터 분석 전문가 양성 과정의 핵심 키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데이터 분석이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관심과 꾸준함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관심과 꾸준함이라는 여러분들이 의지만 갖고 계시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충분히 데이터 분석 전문가입니다. 수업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 교수님들이 개인별 맞춤 지도를 합니다. 이론과 실습을 병행한 수업이 진행된다는 것이죠. 비율로 보자면 이론이 한 3, 그리고 실습이 한 70% 정도를 차지합니다. 자, 여담이지만 입학한 대부분의 학생들이 가장 먼저 놀라는 부분이 바로 이 실습 도구인데요. 물론 저희는 컴퓨터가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 컴퓨터 사양에 모두 놀라게 됩니다.
자, 그래도 무엇보다 중요한 핵심은 바로 개인별 맞춤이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능력이 모두 똑같을 수는 없겠죠. 개개인의 성향, 학습 루틴, 이해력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고려하고 우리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지도해서 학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데이터 분석과 RPA 그 분야 꽤 다양합니다. 각자 개인별로 어떤 분야에 특화가 되어 있고 잘할 수 있는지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파악하고 함께 고민하면서 학습합니다. 자, 틈틈이 자격증 취득 당연히 하셔야 됩니다. 어떤 자격증이 필요하고 무엇을 따야 하는지, 자, 이런 것들은 여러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립니다. 자, 그렇다고 자격증을 위해서 별도로 또다시 공부를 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수업을 잘 따라오시면 자연스럽게 자격증이 취득되는 구조입니다. 지금까지 입학한 모든 선배들이 자격증 걱정 없이 졸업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수업 진행에 있어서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프로젝트입니다. 입학 후 대략 한 달 정도가 지난 시점부터는 이 팀, 그러니까 한 3명에서 4명 정도의 팀을 구성해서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요. 취업에서도 많은 영향을 주는 건 당연한 것이고 각종 경진대회나 캡스톤, 이 논문 등과 같은 다양한 결과물과도 연결되는 과정입니다. 취업을 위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가 아마도 이 프로젝트에서 완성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취업처 정말 다양합니다. 지역도 역시 다양하고요. 특별히 여러분들이 취업이 난 싫어, 하기 싫다, 그렇지 않다면 100% 그것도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충분히 취업 가능합니다. 다양한 MOU 업체 파트너 회사는 물론이고 연구소나 대기업, 취업 사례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자, 특정 기업을 이런 영상에서 담을 수 없겠지만 충분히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취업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국폴리텍 아산 캠퍼스의 AI 소프트웨어과 이 하이테크 데이터 분석 전문가 양성 과정에 대해서 제가 핵심적인 내용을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에 답을 드렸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지금 보시는 이 아래 하단에 나오는 전화 혹은 DM으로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성실히 여러분들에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